자, 안녕하세요. 한국에는 지금 이제 약 오후 시간, 이제 점심 식사하고 다시 이제 오후 일을 할 시간이겠네요. 여기는 새벽 1시를 이제 거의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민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부자에 관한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10 things wealthy people do to keep getting richer. 그러니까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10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주제입니다. 요 바로 밑에 있는 게 이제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데요. No matter how much money you earn, you will always be poor if you spend more than you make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많이 벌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보다는 번 돈보다 더 많이 쓰면 그렇게 되면 당신은 항상 가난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실제로 그렇죠. 제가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건데요. 돈을 얼마나 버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큼 쓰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10만 불을 1년에 번다고 쳐도 씀씀이가 15만 불이면 5만 불씩 적자가 나겠죠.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절대로 씀씀이를 주의해야 된다는 그런 교훈입니다. 자, 그러면 10가지 중에서 그 첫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Have a financial growth mindset입니다. 그러니까 더 부자가 되기 위한 mindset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사고 방식을 갖는다는 뜻이죠. 자세한 내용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부자들은 항상 창조적이다 라고 말합니다. Creative하다. 그리고 비즈니스나 또 다른 프로젝트를 계속 생각하면서 더 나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계속 창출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기 나오는 게 마지막 나오는 게 그 부자들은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신념이냐면 그들은 항상 변화를 꾀할 수 있고 그 변화는 더 큰, 더 긍정적인 결과를 나타낸다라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요. Network with other successful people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가 부자지만 더 부자인 사람, 비슷하게 부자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시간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human network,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의 모임에 가는 겁니다. 부자들의 모임. 자기보다 더 많은 부자들이 가는 곳, 사교 모임이라든가 컨퍼런스라든가 이벤트라든가 그런 곳에 가서 지속적으로 인맥을 넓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그리고 나중에 필요할 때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는 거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Get outside your comfort zone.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보통 사람들은요. 그러니까 불편한 현실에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카드빚이 있더라도 그것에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달에 또 월급이 들어오면 카드빚 갚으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불편하더라도 그것에 만족하고 살아요. 지금 내가 다른 일을 안 하면 되게 고통도 더 없고 불편할 뿐이지, 예, 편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편한 편안함을 즐기는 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지금 불편한 것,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만약에 직장을 그만두지 않습니까? 9 to 5 job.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대기업 부장 자리를 되게 편안하죠. 왜냐면 계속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 근데 그걸 뛰쳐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게 결국은 불편해지거든요. 왜냐하면 다시 생각해야 되고 다시 모든 걸 셋업을 해야 되고 또 실패할지도 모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편안함을 과감하게 탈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불편하죠. 왜냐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현해야 되니까, 시도해 봐야 되니까. 하지만 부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죠. 부자들은 9 to 5 job에 만족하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비즈니스를 하고 새로운 일들에 계속 도전하는 거죠. 새로운 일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Create multiple income flows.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second hustle이라든가 third hustle 같은 걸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지금 직장 생활 9 to 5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가지고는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second hustle이 필요하죠. 그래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쉬지 않고 딴 데 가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사업을 또 한다거나 하는 것들이죠. 아니면 5시에 일이 끝나면 5, 6시부터 또 다른 파트타임이라든 아니면 더 생산적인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잡을 갖는다는 거죠. 한국에도 보니까 유튜브에도 보니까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는 미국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이제는 한국 분들도 뭐 슈퍼마켓 하면서 마트를 하면서 쇼핑몰도 하고 그다음에 또 다른 잡도 하고, 제가 아는 어떤 분도 보니까 두 가지 잡을 계속 하더라고요. 하나는 식당에서 일하고 또 하나는 또 딴 데서 일을 하고 그 커피숍 같은 데서 일하고. 이제는 한국도 그렇지 못하면 결국 살아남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또 뭐가 있냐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인컴에는 두 가지가 있다. 액티브 인컴과 그 다음에 패시브 인컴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 두 가지를 적절히 가지고 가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assive income에는 rental property죠. 그러니까 임대소득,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소득, 그 다음에 스톡, 주식이죠. 예, 저도 지금 주식을 하고 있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식에서 나오는 수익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3억을 어디다 투자했습니다. 주식에다가. 근데 그게 지속적으로 한 달에 뭐 1만 불, 2만 불, 그러면 이제 1,000만 원, 2천만 원, 많게는 뭐 5만 불 또는 5천만 원 정도 되겠죠. 그렇게 나오게 하는 겁니다. 주식에서 수입이. 그 다음에 인덱스 펀드 여기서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책을 펴내는 것도 말을 합니다. 책을 써서 거기서 나오는 인세를 받는다는 거죠. 실제로 많은 뭐 워렌 버핏도 그렇고 뭐 많은 부자들이 자기 경험을 책으로 써서 거기서 또 인세를 받고 하죠. 그걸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인데요. Invest, 투자죠. 그래서 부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지속적으로 투자한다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속적으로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모은 돈을 은행에다 딱 놓으면 그러면 이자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을 계속 굴리는 겁니다. 투자를 계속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take calculated risk죠. 자기가 이미 분석해서 아, 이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는 감수를 하라는 겁니다. 그 리스크는 감수하라는 겁니다. 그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으면 예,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으면 절대로 큰 이익을 얻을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focus on self-improvement. 그러니까 자기 개발을 계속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자들은 더 많은 부를 얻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하고 더 새로운 것을 창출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불편한 것을 감수하는 거죠. 편안하죠. 이 사람들은 이미 벌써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spending, 그러니까 쓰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더 돈을 많이 모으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자기 개발을 위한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85%의 그 부자들은 자기 개발을 위한 그런 책들을 훨씬 많이 읽습니다. 그 가난한 사람들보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은 또는 보통 사람들은 11%만이 이런 그 자기개발 책이나 이런 거를 읽고 나머지는 대부분 다 엔터테인먼트. 그러니까 삶에서 그냥 오감을 만족시키는 그런 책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활동들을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never completely retire. 절대로 완전히 은퇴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70세, 75세까지 지속적으로 자기 비즈니스 또는 더 나은 비즈니스에 계속 투자하고 계속 만들어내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가 avoid overspending. 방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일곱 번째에서 말씀드렸던 거랑 같이 이제 나오는 건데요. 같이 연계된 건데 avoid overspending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버는 것보다 과소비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절대로. 네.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spending이라는 것에 절대로 포커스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생각을 mindset을 두지 않아요. 더 버는 것에 mindset을 두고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돈이 조금 생기면 아, 더 좋은 차를 사야지, 더 좋은 집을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죠. 사고방식이 그렇죠. 근데 이미 부자들은 그것보다는 돈이 더 생기면 아, 이걸 어디다 투자해서 돈을 어떻게 더 벌 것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비싼 옷, 명품 백, 그 다음에 비싼 차 이런 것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0번째입니다. 10번째는 take time to reflect. 이것도 이제 자기개발이랑 연계된 건데요. 이 부자들은, 백만장자들은 하루에 최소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자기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자기 인생이 지금 어디까지 왔고 지금 과연 이게 제대로 내 인생 목표한 대로 가는 것인가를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자기 개발, 이게 일곱 번째랑 같은 맥락이기도 합니다. 항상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기가 뭐 놓치는 게 있지 않는가 라고 생각을, keep thinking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불편한 삶에, 편안한 삶, 그러니까 가난하지만 편안한 삶, 이걸 추구하는 것보다는 불편하지만 더 일을 해야지만 더 부자가 되는 그런 생각을 계속 사고방식을 갖는다는 거죠. 예, 지금까지 이렇게 10가지 백만장자들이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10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장 여기서 아셔야 될 게 overspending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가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쓰려고 하는 그런 사고방식은 없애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seed money를 모으고 그리고 그 많은, 그러니까 시간, 더 많은 돈을 쓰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들을 소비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 개발 시간이나 자기 인생 목표나 이런 거에서 생각할 시간 자체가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죠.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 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저 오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